10월 21일 말씀 11기상 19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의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부에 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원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 길쯤 가서 한 로뎀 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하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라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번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병 물이더라 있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져보달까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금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4 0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랩에 이르니라. 엘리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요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내가 어찌하여 여기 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망군의 하나님 요와께 열심히 유밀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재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건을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섬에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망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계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님시 아들 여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멜보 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리 칼을 피한는 자를 여우가 죽일 것이오. 여우의 칼을 피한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7천명을 남기느니 다바에게 무릎 꿇지 않냐고 다바에게 맞추지 아니한자니라 엘리아가 거기서 떠나 사바시아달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열무 겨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열두째 결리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아가 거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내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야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결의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